자, 이어서 하겠습니다. 그 63페이지 보면은 국민주권의 원리 줄이면 민주주의라 그랬죠. 근데 이제 굳이 나눈다면 이제 국민주권주의가 우리가 군주제에서 요게 이제 국민주권으로 발전을 해오는데 요게 이제 자유진영입니다. 자유진영. 요게 이제 상반되게 발전돼 나온 게 인민주권으로 봤어요. 인민주권. 조선 인민주의, 조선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뭐 이러잖아요. 요거 이제 공산진영. 요거 두 개 이제 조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거 이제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설명했던 거 그대로고요. 다만 요 개념은 이제 장자크 루소라는 사람이 이제 루소의 그 <clears throat> 장자크, 그죠? 루소. 이제 일반 의지라는 표현이 나와요. 일반 의지라는 게 뭐냐? 이 사람은 장자크 루소는 <clears throat> 다수의 뜻을 일반 의지라고 표현하고 이게 오류가 없답니다. 항상 옳대요. 예를 들어서 10명 있는데 9명이 이것을 희다고 생각하고 1명이 이것을 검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잘못된 거래요. 잘못된 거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거는 이 한 명은 설득의 대상이 아니라 배척 내지는 숙청의 대상입니다. 숙청의 대상. 이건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는 애니까. 자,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? 자유 국민주권주의에서는 10명 중에서 9명 대 1명이다. 그럼 이걸 다수라고 표현하고 소수라고 표현하니까 결론은 9명의 뜻대로 나지만 이게 항상 옳다라는 정의는 하질 않아요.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이제 민주주의라고 하는 민주주의를 이해함에 있어서 이게 정치적인 논리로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이 된 것이지 9명의 뜻에 따라서 이게 규범론적인 시각, 법치주의적인 시각에서 옳다라고 보지는 않아요. 여기는 이게 옳다라는 거예요, 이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쪽은 이게 사실 옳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은 배려의 대상이고, 여기는 이제 소수는 다수의 뜻에 승복하고 49는 51에 승복하고 51은 49를 존중하고, 요게 이제 요 두 개가 서로 상충되는 개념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안을 다수결에 의해서 도출되기 위해서는 여기는 되게 원탁으로 나와요. 원탁 요렇게. 여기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강당형으로 <laughs> 나옵니다. 강당형으로. 그래서 김정은이가 여기 있죠. 김정은이가 딱 나서서 이번에 뭐 북극성 쏘는 데 대해서 찬성하는 견해 손 들라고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? 여기에 대해서 다 똑같이 들어야 돼. 다 같은 방향이에요. 왜? 오류가 없는 전체 일반 의지에 부합해야 되니까. 만약 여기서 반대하는 개가 여기 있다. 그럼 얘는 바로 죽은 목숨이에요. <laughs> 죽은 목숨. 그래서 여기는 인민의 뜻이 하나입니다. 하나. 그래서 결국은 전체 인민의 뜻 하나예요. 일반 의지로. 인민의 뜻을 대변하는 정당 하나입니다. 뭐죠? 공산당. 공산당의 대표 김정은. 그래서 정훈이는 자기의 뜻이 당의 뜻이고 그것이 곧 인민의 뜻이다. 우리 많이 보던 개념이죠. <laughs> 여기랑 비슷하지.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자유진영의 뜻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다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64페이지에 도표가 하나 나오잖아요. 국민주권론 할 때 또 한 가지는 국민주권론은 우리가 <clears throat> 여기는 우리가 만약 5100만이다. 5100만 명이다. 거기 5100만 명이 아니라 여기서 이 국민은 10대조 할아버지도 될 수가 있어요. 10대조 조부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어. 10대조 조부가 지금 여기 이 세상에 계시겠습니까? 30년씩만 계산을 해도. 근데도 이 국민이란 개념은 그래서 추상적인 거예요. 막연한 게 막연한 국민. 그리고 그 5100만 각각의 국민은 이제 국민의 집, 그 국가의 어떤 그 세금 내 군대가의 어떤 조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지위지만, 한편으로는 <clears throat> 우리가 주권의 소지자라고 할 때 국민은 내가 5100만 분의 1의 지분을 갖고 있는 주권의 소유자가 아니에요. 주권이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나눠지지도 않는 거고, 그래서 이게 너무 추상적인 국민이기 때문에 국민의 뜻, 국민의 뜻 이것도 알 수가 없어요. 어느 게 옳은 건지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이걸 넌지시 국민의 뜻을 추론을 할 뿐입니다. 추정을 해, 추정. 이 추정을 하는 정당이 그러면은 하나뿐이냐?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걸 뭐라 그런다? 복수정당 그래요.